주의 도를 내게 알리소서. 진리의 길로 행하리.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리라. 내 마음 다하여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께로. 다시 한번 이 고백을 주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의 도를, 주의 도를 내게 알리소서. 진리의 길로 행하리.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리라. 내 마음 다하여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전심으로 고백합시다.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나의 마음을 예수님, 그 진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 목소리로만 고백합시다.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 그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내 발걸음을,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나의 발걸음을,
내 발걸음 주의 길로,
내 발걸음을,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께로.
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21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마음이 괴로우셔서 환히 드러내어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께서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몰라서 서로 바라다 보았다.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 곧 예수께서 사랑하신 제자가 바로 예수의 품에 기대어 앉아 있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에게 고갯짓을 하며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여쭈어보라고 하였다. 그 제자가 예수의 가슴에 바짝 기대어 주님, 그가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이 빵 조각을 적셔서 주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리고 그 빵 조각을 적셔서 시몬 가롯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다. 그가 빵 조각을 받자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 그때 예수께서 유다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할 일을 어서 하여라. 그러나 거기 앉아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아무도 예수께서 그에게 무슨 뜻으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를 알지 못하였다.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자루를 맡고 있으므로 예수께서 그에게 명절에 그 일행이 쓸 물건을 사라고 하셨거나 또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생각하였다. 유다는 그 빵 조각을 받고 나서 곧 나갔다. 때는 밤이었다. 맛있는교회 고난주간 챌린지 3일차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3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이 자기를 배신하는 것만큼 사람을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얼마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큰 배신의 고통을 느끼고 계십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 앞절의 말씀 보면 예수님 함께 식사하고 있는 제자 중에 발꿈치를 들 사람, 다른 말로 나를 배신할 자가 이 중에 있다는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매우 괴로워하셨어요. 남에게 자신의 아픔과 상처를 고백하는 거, 안타깝지만 진실을 토해놓는 것, 매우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 누군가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어떤 답변을 준비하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그럴 거면 잠시 묻어두고 있었던 아픔과 분노를 꺼내들어야 또 합당한 나름의 또 반론을 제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안 좋은 것들이 한 1주, 2주 정도 갔던 것 같아요. 하물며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더구나 자기가 죽기까지 사랑한 제자 중에 자기를 팔아 넘기려고 하는 배신자가 있다는 것, 그거를 알고 있다는 것, 근데 그 배신자가 뻔뻔하게 제자들과 함께 있다는 것, 그 지켜보는 것 자체가 너무 고통스럽고 그걸 자신의 말로 꺼내는 것 자체도 되게 힘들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피하지 않으셨어요. 힘들고 어렵지만 그 꺼내놓기 힘든 그 언어를 안으로 그냥 묵혀두지 않으시고 앞에서는 은유적으로 좀 표현했던 것들을 이제는 보다 직접적으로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아주 대놓고 환하게 드러내놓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또 여기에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너희 중 한 사람이 자기를 팔아넘길 것과 자신이 빵을 집어줄 사람이 바로 그 배신자다라고 하면서 직접 꼭 집어서 가룟 유다가 배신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가룟 유다에게 가서 네 할 일을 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가룟 유다가 분명히 배신할 거를 누가 봐도 명백하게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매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거는 예수님이 그렇게 꼭 집어서 말했는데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가 묵상해 봤는데 첫 번째로 이들은 자기들 중에 배신자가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해요. 제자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야, 네가 배신자야, 네가 배신자야 막 이렇게 눈짓을 하지만 설마 저 친구가, 설마 베드로가, 설마 저 도마가 그러면서 예수를 배신했겠어? 그리고 예수님 말씀을 믿지 못해요. 두 번째로 이들은 믿지 않고 싶어서 그런지 몰라도 어떻게든 예수님의 말씀을 다른 걸로 바꿔갑니다. 자기 합리화 시켜버리는 거죠. 예수님이 가룟 유다가 배신자라는 거를 꼭 집어서 환히 드러내는데도 이들은 어떻게든 다른 쪽으로 해석하려고 해요. 그러면서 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설마 배신한다는 말이겠어? 조금 서운하게 하거나 뭔가 잘못했으니까 좀 이야기해라 이런 거를 좀 이렇게 과하게 표현한 거 아닐까? 유다가 또 돈 받고 있으니까 좀 주의하라고 했겠지. 또 물건을 사라고 좀 심부름 시켰거나 아니면 가난한 자들에게 뭐 좀 나눠주라고 니 할 일하라고 했겠지. 이러면서 어떻게든 우리가 배신하지 않은 쪽으로 어떻게든 해석해서 회피해버립니다. 요즘 말로 뇌피셜이라고도 하죠.
그런데요, 제자들 중 예수님이 지금 하고 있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가룟 유다죠. 어쩌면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딱 앞에 두고 네가 배신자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가룟 유다가 돌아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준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물론 가룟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가룟 유다가 아니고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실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어떤 연결고리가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알고도 그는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속히 사단의 일을 하기로 마음 먹고 예수를 떠나버립니다. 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왜 돌이키지 못했을까요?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또 힘이 있어서 어떤 양칼날보다 더 날카롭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혼과 영을 갈라내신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무나 날카로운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이 가룟 유다에게 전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가룟 유다는 변화되지 않습니까? 그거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받아들이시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수술을 받잖아요. 솔직히 수술 아프고 힘들잖아요. 근데 왜 받아요? 아무리 그 수술을 통하여 내 피가 흐르고 살이 찢겨나가도 그것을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질병이, 내 안에 있는 암덩어리가 깨끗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수술의 고통을 감당하잖아요. 말씀도 마찬가지 같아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힘들어요. 어려워요. 나의 삶을 바꾸는 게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요. 그런데 이렇게 바뀌어야만 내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하나님이 뜻하신 방법으로 이 어둠에서 벗어나 선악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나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힘들고 어렵더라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처럼 받아들이지 못하고 회피하든지 아니면 그 말씀을 거부하게 되면 아무리 좋은 말씀이 주변에 들려와도 우리는 결코 변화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를 보고 그분을 닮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배신의 아픔 속에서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밝히 말하셨고요, 직접 행동으로 보여주셨어요. 할 수 있거든 피하고 싶었던 십자가였어요. 그런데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달라는 기도를 간구함으로 그 잔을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이번 고난주간을 맞이해서요, 우리가 두려워서 회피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불순종하고 싶어서 주님 뜻을 나의 합리화로 변질시키고 있지 않았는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 앞에 정직히 나아가 때때로 그 말씀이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해도 그 말씀이 나를 깨끗하게 하고 나를 주님 앞에 인도하실 걸 기대하며 주님 앞에 내 마음 깊은 곳에 숨겨놨던 여러 가지 생각과 여러 가지 고민들을 내어놓고 주님 앞에 주여, 주의 말씀으로 날 수술해 주십시오. 그리고 좀 고통스럽다도 말씀 앞에 좀 정직히 나아가 주님, 내 마음에 숨겨진 생각과 의도가 무엇인지, 내가 왜 그러는지 참 저도 인정하기 싫고 회피하려고 합니다. 주여 수술해 주십시오. 말씀으로 드러내 주십시오. 그리고 성령의 불로 나를 깨끗하게 만들어 주셔서 예수 믿기 전 나의 모습, 육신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고 예수로 사는 모습으로 내 삶의 회복과 변화가 일어나서 나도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다 같이 조용하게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배신은 인간이 저지르는 죄 중에서 심층에 자리하고 있는 죄이고, 유다의 배신은 사랑과 구원에 관한 이야기와 긴밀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때문에 순한 이야기에 새겨진 짙은 배신의 흔적을 우리가 억압하거나 지워서는 안 됩니다. 배신하고 배신당하는 일은 끔찍한 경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저지르는 배신, 우리가 당하는 배신은 그리스도가 전하는 사랑에 담긴 가장 깊은 의미로 우리가 넘겨지는 통로가 될 수도 있는 놀라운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사랑을 빚으실 수 있으며 그 사랑을 흘러넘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유다의 진정한 비극은 베드로와 달리 저 가능성을 믿지 못했다는 것, 절망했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는 주님께서 흘러넘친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하신 일을 받아들여 우리 안에 사랑과 용서가 가득하게 하셔서 배신의 힘을 이기고 주님의 길을 걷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